아, 두 번의, 아, 두 개의 꼭지가 남아 있는데요. 이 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입니다. 이제 한 바퀴. 팬은 너무 조급하다. 씁쓸했던 롯데의 칠 연패 탈출. 씁쓸했지만 감동적이었고 뭔가 하나 된 것 같고, 예, 참 저도 짠하더라고요. 제가 짠할 정도면 다른 팀 팬들이 얼마나 그랬을까요? 자, 신본기 선수가 어제 팔 회 이 사 이후에 역전 결승타를 때려냈죠. 이 사 이후에 장타 연속 세 개가 나와서 어, 진짜로 이 한동희 선수가 또 동점타를 어제 또 때려줬고, 예, 지난 토요일이었죠. 그 만원 관중 그때 그, 그, 그 프로모션이 그 있었죠?
그 빨간색 그 프리스 프리스.
그, 예, 예, 예. 근데 그때 동점을 어렵게 롯데가 만들고 팔 회 말에, 예, 그리고 구 회 초에 손승락 선수가 이제 올라와서 막아주길 바랬습니다만 더 큰 선, 네, 더, 더 큰 선물을 드렸고 엔씨에게.
그렇죠. 롯데 시네마가 출장했죠.
어쨌든 그, 에, 이런 와중에 또 하필이면 또 지난 토요일 날 경기가 역전패되고 나서 그 이대호 선수한테 그 치킨 얘기가 또, 아, 그러니까 그 상황이 또 노출이 됐고, 어쨌든 참 그 구도 부산이 야구에 웃고, 음.
음.
정확히 말씀드리면 롯데에 웃고 롯데에 우는 분들이신데, 이 롯데의 시즌 개막 이후에 칠 연패 아무도 예상 못했었는데 참, 어, 보기 안타까웠고, 또 그 와중에 또 이런 약간의 또 트러블이 또 생겼어요. 그, 어, 팬과 또 선수 간의 트러블. 그 얘기를 좀 같이 좀 믹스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번에는 우리 대수서부터 요 롯데의 칠 연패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어떻게 보셨는지 먼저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그 개막 이후의 연패. 지금 이제 오늘은 이제 한화 이글스 편파 담당이 없는데 제 이제 그 와이프가 있잖아요.
또, 또.
어, 옆에서 보면서 내가 저걸 겪어봐서 알아 라고 하더라고.
또, 또 저러네요. 음.
예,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치 귀신에 씌인 것처럼 점수를 많이 앞서고 있어도 조금 앞서고 있어도 경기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 맞아.
때로는 마무리 투수가 나와서 빵 터지고 때로는 처음부터 초장에 터지고.
맞아, 맞아.
그게 그러니까 처음에 사실은 이 패배라는 게 빨리 끝났으면 뭐 세 경기 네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으면 빨리 끝났을 텐데 이게 육 연패 칠 연패까지 가다 보니까 다들 야 우리 이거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진- 실제로 또 토요일 날은 손승락 선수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게임이 뒤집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 이게 몸으로 하는 운동이지만 멘탈이 또 얼마나 또 중요한 건지 또 보여주는 한 예였고 치킨은 참 좀 너무 슬프더라고요.
음.
이렇게 그러니까 좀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 저는 뭐 갑질 일종의 내가 팬인데 니네 똑바로 야구하라고 내가 말 못해? 좀 약간 그런 것도 섞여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아, 이건 뭐 이따 이건 제가 이따가 말씀 저도 한번 좀 드리기로 하겠고. 자, 이규리 캐스터님은 그 라이벌 팀이잖아요.
네. 네.
지역 라이벌이고 참 롯데와 엔씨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팀인데 어떠셨어요? 물론 이겨서 좋으셨겠지만.
이겨서 좋지만 한편으로는 저도 원래 사실 롯데자이언츠 팬이었죠.
아, 그렇죠. 그런, 예, 많죠.
엔씨가 생기기 전까지는 롯데자이언츠 팬이었습니다.
그러신 분들이 많죠. 예.
그래서 마음이 조금 아프긴 했어요.
예.
근데 지난주에 우리 서정민 코치랑 경기 방송하기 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그때 연패, 이 연패하고 레일리가 끊어주지 못하면 연패가 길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했거든요.
네. 음. 그쵸.
음.
예.
근데 레일리가 연패를 못 끊어줬어요.
음.
어, 그래서 연패가 또 이렇게 길어졌고 맞아. 그런데 좀 가슴 아팠던 건 토요일 날 그 빨간색 후리스 입고 경기 끝나고 폭죽놀이 하셔야 되는데 그날 저희가 또 역전승 해가지고 좀 초를 치지 않았나.
그쵸. 예.
예, 저희만 이제 축, 어, 축포를 터뜨렸고 음. 저희 채팅창에서만 축포를 터뜨렸고 아무튼 롯데자이언츠 낙동강 더비 부마 더비 좀 애증의 팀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예, 롯데자이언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맞아요. 예. 네, 좋습니다. 아, 작년에는 엔씨와 롯데의 승패가 바뀌었어요. 재작년에는 롯데가 엔씨 때문에 실제로 오 강에 못 들었다 할 정도로 일 승 십오 패를 했는데 작년에 롯데가 그 상대 전적을 뒤집어버리고 롯데가 결국은 삼 위에 올라가는, 뭐 우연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역시 말씀해주신 대로 프로는 라이벌이 있어야 재밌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캐야, 우리 내일서부터 잘 부탁해. 소사 유희관. <laughs> 아, 아, 예.
네, 똑같을 것 같아요, 둘이. 하는 둘.
行きましょう。
はい、そうですね。
はい、そうですか。はい、いっぱいの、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はい、はい、はい。
はい。
자, 다음 우리 테디.
코너 속의 코너죠.
음. 아, 예, 저, 예.
네.
뭐, 저도 이제 참 그런 연패들을 많이 해봤잖아요. 예, 작년 시즌에 이제 두 달 동안 칠 승이었나요? 예, 그런데 진짜 뭐 힘들죠. 예, 진짜 힘든데 참 팬들의 그런 모습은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정말 롯데 팬분들 중에서도 정말 매너 좋고 이렇게 하신 분들 많거든요.
훨씬 많죠.
예, 진짜.
그럼요, 그럼요.
근데 예, 뭐 이제 강백호, 황재균 어그로가 있어서 요즘에 이제 K, 롯데 팬분들이 이제 제 방송에도 가끔 오시는데 진짜 몇몇 분들 때문에 다 싸잡아서 욕먹는 이런 구조가 너무 좀 속상하더라고요.
당연하죠. 일부죠, 일부.
예, 착하신 분들도 진짜 많은데. 예. 그리고 이제 뭐 좀 스탯적으로 한번 좀 얼마나 못, 못 맞고 있나 이제 좀 봤는데요. 일단 타격이 문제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이제 백이 리그 평균입니다. 예. 근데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사십구 점 오, 리그 평균의 오십 퍼센트 못 미치는 타격을 팀이 하고 있고, 예, 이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길 수가 없는 거고요. 예, 근데 선수들의 면면 무조건 올라올 선수들 아닙니까? 예, 조만간, 어, 다시 저는 경기력을 회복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예, 좀 전 좋게 보고 있습니다, 롯데. 예.
네.
음.
자, 우리 지캐.
롯데자이언츠가 사실은 이 선발의 팀이라고 야기, 얘기를 하기보다는 좀 빠따의 팀이다라는 이미지도 강하고 실제로도 좀 그랬는데요.
음.
이 팀이 좀 확실하게 배트가 좀 올라와야 된다고 생각을 한 게 우리가 피타고리안 승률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있죠. 예.
지금 롯데 현재 페이스로 보면은 승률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오십일 승 페이스입니다.
음.
그러니까 타선이 조금 더 빨리 터져야 될 것 같은 거는 분명해요. 그리고 뭐 롯데 팬들이 이야기를 했지만 김사훈은 절대 쓰면 안 돼 라고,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뭐 시즌 초작 시작하기 전에 응 김사훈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실제로 나원탁 나종덕이 나왔을 때 칠 연패 했고요. 김사훈 나와서 일 승 했습니다.
뭐 우연일지 모르겠으나, 예.
우연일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만큼 정확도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철이 형.
네, 이게 진짜 칠 연패를 하는 동안에 너무 경기 내용도 안 좋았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치킨 오물 투척 논란이 있었는데 이게 올해가 처음은 아니더라고요.
진짜?
작년에 예, 시월 팔일 날 엔씨와의 포스트 시즌 경기 때 이제 강백, 아니,
음. 음.
강백호?
강백호한다. 강민호 선수한테 소주 페트병을,
음. 아,
아, 진짜.
예, 그래서 근데 이게 선수들의 안전 문제도 확실히 부각돼야 되는 게, 만약에 이제 그게 아니라 자객이 와가지고 교육받은 자객이 와가지고 무기 던지면은 선수가 다칠 수도 있는
어, 맞아요.
음.
상황이거든요. 이게 뭐 진짜, 예, 카구팔 뭐 진짜
카구팔.
팔 배율.
팔 배.
네, 그러니까
있기 마시오.
はい,そうですね.
はい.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이제 선수들의 안전 문제도 진짜 예, 진짜 해결이 돼야 될 것 같고, 지금 롯데자이언츠가 팀 타율이 이 할 일 푼, 그다음 경기당 득점이 딱 삼 점씩, 그다음 팀 홈런이 김롯데가 딱 세 개거든요, 지금.
그럼요. 음.
너 또 왜 자꾸 그러냐?
아니, 아, 그러지 마.
아,
아, 이 홈런.
그니까, 그니까, 좀, 좀 기다려.
우리, 어.
마이크 좀 이따 갈 거야. 어, 예, 예.
아, 우리도 강백호 로하스 있어.
김롯데, 어, 김롯데, 그래서.
김롯데 딱 세 개
얘기 안 했는데.
어, 김롯데.
쳤고, 최정 네 개, 김동엽 네 개, 로맥 네 개.
음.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강백호 로하스 네 개.
강백호 로하스 네 개, 예.
그래서 이제
네.
박경수 세 개.
빠따가 진짜 해줘야 될 선수들이 뭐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박경수 세 개.
뭐 민병헌에 손아섭, 전준우, 이대호 이런 선수들이 진짜 이름값만큼 해줘야 타선이 살아나야 이제 승리를 좀 가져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음.
어, 자, 이제 울분을 토하는 시간을.
오케이.
이제 내가 지금 때문에 기다, 여태까지 기다렸다. 예. 자, 칠 연패하는 기간 어땠고, 어, 어제 그 일 승이 어땠고, 아, 자, 그, 진짜 우리는 못 알아들어도 좋은데, 부산 분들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억양 센 사투리로 하셔도 됩니다. 자유롭게 하십시오. 가자, let's get it!
Go!
자, 일단 뭐 여기 다 우리 어째 보면 이렇게 야구 또 이렇게 중계를 하시는 다 선배님들이고, 예, 해주신 말씀들은 다 정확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일단 아, 제가 이제 사실 저도 이렇게 제가 될 줄 몰랐어요. 아, 저도
지금도 울려고 하시는데, 지금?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저께 사실 좀 눈물을 흘렸죠.
지금도 울려고 하시는데?
어, 왜 그 첫 승에 눈물을 흘린 이유도 뭐 칠 연패를 단순히 뭐 탈출을 해서 눈물을 흘린 게 아니라 그냥 남 이야기 같지 않았던 느낌이 있었습니다.
음.
이제 저도 이제 운동을 해봤기 때문에 그 감정이라든가 예, 그런 걸 잘 알기 때문에 이제 저 눈물을 흘렸던 거고, 어, 일단 방망이 부분은 그 이제 한번 수령에 빠지면 헤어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치.
그리고 연패가 길어질수록 더 조급한 마음이 생기다 보면 이제 노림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음. 무시가 되고 어떻게든 해결하려는 것만 생기다 보니까 뭐 그래서 이제 연패를 끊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예, 연패가 길어지면 자꾸 조급함 때문에 방망이는 더 잘 나올 수가 없는 거, 어, 그런 문제 때문에 연패가 길어졌던 것 같고, 어, 원래 이제 롯데 자이언츠 이제 투수 운용 자체가 최악의 상황이 이제 에스케이한테 이 패를 하고 두산한테 가는 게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레일리를 투입시켰던 거에서 레일리가 예, 끊어주지 못하면서 어, 연패가 이어진 것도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말씀 좀 해주셔서 죄송한데 레일리가 못 던진 게 아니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너무 잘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뭐 야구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뭐 한 명이 잘 던진다고 해서 뭐 이기는 스포츠는 아니기 때문에.
네, 그쵸.
예.
예.
근데 뭐 어쨌든 이제 결과론이죠, 야구는. 예, 졌고 연패가 이어졌던 거고.
그쵸. 예.
어, 그다음에 아까 뭐 닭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구단에서 좀 저는 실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닭사건.
예. 저는 사실은 닭이 닭 사건을 전 몰랐어요.
음.
근데 다음 날 제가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보니까 뭐 이렇게 교촌 치킨을 던졌더라고요.
네, 허니콤보랑 레드콤보 반반.
예, 허니콤보 샷이다.
어, 지려버렸죠.
디테일
예.
이거 이야기
하여라.
예.
나와도 돼요?
아, 상관없죠.
아, 네.
예, 아, 예, 예, 예.
상관없어요.
아, 디테일에 허니콤보 샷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디테일하여라. 반반이었죠. 맛있겠다.
어, 근데 사실 이제 롯데 자이언츠 이제 분들이 이제 원체 롯데를 사랑하는 그런 이제 팬심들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이제 이렇게 퇴근길이라든가 이런 이제 좀 강화가 돼야 되는데 어, 조금 이제 구단에서 저는 실수를 분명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맛있는.
지켜줄 수 있는 건 구단인데 음.
맞아요. 음.
너무 안일하게 대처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아, 그냥 뭐 이게 <laughs> 칠 연패가 아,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중계하는 사람도 힘들고 선수들은 또 더 힘들었겠죠. 그래서 뭐, 뭐 다 맞는 이야기고요. 네, 앞으로 더 이제 잘 해야 되고 이 칠 연패 삼아서 이제 연승을 갈 수 있는 거, 어, 그 이제 좋은 마음으로 이제 해야 될 거라. 그래서 뭐 그 정도만 예, 예,
아, 좋습니다.
네,
예.
이야기하고 싶네요.
좋습니다.
자, 저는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예. 네.
어차피 야구는 선수들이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폭풍이 치기 전에 우리 왜 그 폭풍 전야라고 하잖아요.
음.
롯데가 만약에 선수층이 얄, 아, 그 야수들이 좀 전력이 좀 떨어지는 팀이고 막대가 약한 팀이면 걱정해요, 솔직히.
음.
근데 롯데가 이렇게 무너질 팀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그 아까 서코치가 얘기한 대로 지금 선수들이 이기고 마음의 부담을 덜어냈기 때문에 음. 조만간 아마 선수들이 타격 페이스가 전체적으로 좀 올라와갖고 또 잡들이하고 다니지 않을까. 오히려 저는 타격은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해요.
맞아요.
그런데 오히려 롯데가 빨리 치고 올라가려면 투수 쪽이 안정이 되는 게 좀 먼저가 아닐까. 그래야지만 투수력으로도 좀 이겨나가는 경기가 있고 그러면서 타자들은 다시 페이스가 올라오면 어, 롯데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그래서 너무 롯데 팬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이렇게 막 그 팬 여러분들이 롯데가 일 패 일 패한 거에 대해서 마치 막 인생이랑 같이 막 겹쳐서 생각하시고 그러시면 <laughs> 소주만 롯데 그 부산의 소주집만 돈 버는 거예요.
네.
예, 너무 그러지 마요.
근데 저도 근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지니까.
그렇게 돼요. 나는 그 짓을 십육 년을 했어.
네, 아, 어.
이제 뭐 칠 연패하고 뭐 죽을 것 같다는데 나는 십오 년 연패를 했다. 십오 년 연패.
근데 저는 그게 궁금했던 게 야구 방송을 올 시즌부터 처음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야구 방송을 하기 전에 멀리서 봤을 때 어? 야구 방송 좀 할만하지 않을까? 하면은 근데 실제로 와서 해보니까 막상 또 칠 연패까지 당해보니까 아,
아, 좋은 질문.
와.
야구 방송이 생각보다 또 이런 게 있구나. 비제이로서 느낀 점도 저는 좀 궁금했어요.
아, 재밌네.
음, 사실 제가 이제 비제이를 시작한 지는 오 개월 됐거든요.
음.
네, 오 개월 됐는데 원래는 롯데 팬이 아니었습니다. 아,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원래 저는 넥센 팬이에요.
어.
아, 색태충이 그러면, 오.
아, 왜 그러냐면 아, 그게 아니라 이제 롯데자이언츠라는 팀을 원래 제가 안 봤던 이유는 이제 저랑 같이 운동하던 사람들이 다 잘 돼 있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어허. 세탁중이요? 음.
부산 연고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해해.
아, 그럴 수 있.
제가 원래 롯데자이언츠 야구를 안 봤어요.
음.
미운 거지 그냥.
그냥 보기
예.
어.
싫었어요.
그리고 얘는
음.
자존심 상하고.
잘 되고.
음.
네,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롯데자이언츠 중계를 하면서 이렇게 연패를 하는데도 참 이렇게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팀에.
음, 그럴 수. 음.
음.
그래서 제가 뭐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데 눈물까지 흘리는 네, 그런 사태에 일어났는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음.
이 지금 야구 이렇게 중계를 하시는 분들이 난 되게 쉽게 생각을 했거든요.
솔직히 그런 마음이 들죠.
저는 이거, 이거 별, 예, 이거 그냥 앉아서 하는 방송이라 생각이 들어요.
밖에서 봤을 때.
왜냐면 저는 제가 했던 방송은 야구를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레슨 방송이 주였기 때문에 저는 몸으로 하는 방송이고 앉아서 하는 방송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예, 진짜 대단하다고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정말 대단한 것 같고 예, 어쨌든 롯데자이언츠 화이팅입니다, 진짜.
진짜 진짜 내년도서부터 아이템으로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네.
우리 비제이들끼리 한 달간 바꿔서 한번 해보기.
바꿔서? 와.
한 달간.
음.
저는 기아랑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간.
저는 두산으로, 두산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두산으로.
어?
해결! 엠오유. 아, 농담입니다.
아, 나는 아무 데나 다 가도 돼.
롯데 오시면 저도 아무나 다 바꿀 수 있어요.
아, 난 아무 데나 다 갈 수 있어. 난 아무 데나 다 갈 수 있어, 진짜로. 어, 진짜. 한 달만. 한 달만 딱 바꿔봐.
어.
사람이 성격이 바뀌어, 사람 성격이.
아니 진짜 저는 진짜 롯데 한번 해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진짜, 진짜 죄송한데 괜찮아요.
진심.
예.
네? 롯데 해보시면 정말 있을 수 있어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아.
네, 하여튼 롯데.
엘지 어때?
아니요, 아니요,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극구부인이야, 여기는?
예, 예.
미칠 것 같아?
예, 에스케이가 요즘 좀 잘하고 있다 보니까, 예.
아, 엘지 어린이 팬 출신. 예.
엘레니즈?